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5위입니다. 청정원 스테이크 시즈닝 핑크솔트 140g으로 스테이크 풍미를 더욱 살려보세요. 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며 핑크솔트가 스테이크의 맛을 더욱 풍성하게 해줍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맛있는 스테이크를 즐겨보세요. 4위입니다. 몬트리얼 스테이크 시즈닝으로 근사한 요리를 완성하세요. 4,500원에 150g 위 풍미 가득한 시즈닝을 만나보세요. 스테이크는 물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여 훌륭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태원식품 스노윙 시즈닝 TW 1kg 1개. 맛있는 시즈닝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3% 할인된 10,400원의 득템 찬스. 신선한 재료로 풍미를 더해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2위입니다. 딜리셔스마켓 몬트리얼 스테이크 시즈닝 대형 500g 1개. 지금 5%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스테이크를 즐겨보세요. 풍미 가득한 시즈닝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1위입니다. 디쉬프로젝트 허니버터 시즈닝. 맛있는 변신. 54% 놀라운 할인가로 꿀조합 풍미를 만나보세요. 80g 넉넉한 용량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